끝.
엄마, 엄마, 제가 천마 어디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괜찮아. 엄마는 어차피 어디 있는지 알아도 못, 못 먹어. 천마 많이 빠져서 그라. 응?
칠, 육, 오, 사,
아유.
모서리로 모르면 먹을 수 있는데.
삼.
자, 십오 분에 자, 팀전 들어가겠습니다.
맞아요. 예!
지금 한지 십, 약, 약 십육 분 정도 됐는데요.
죽어! 아싸, 우리 오백 점만 먹음.
십삼 분.
아니에요.
아, 덜트님 저희
어.
왜?
만나요.
왜요?
그냥요.
덜트님 한번 나가봐요.
싫어요.
어차피 나가게 될 건데.
<laughs>
아, 천마 한 번만 먹고 진짜 나갈게요.
덜트님이, 어, 루키님 나갔습니다. 아, 루키님 나갔습니다.
응?
그래서 제가 먹었습니다.
왼쪽 끝으로 오세요.
왼쪽 끝? 어, 어느 위, 아래.
네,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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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또 노래 부를 뻔했어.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어, 일로 와. 일로 와.
에이, 천만 먹으면 한 육천 점 되겠는디?
여기, 일로 와.
L! 올라간다.
아니야, 빨리 먹혀. 아! 내 가운데 끼지 마!
<laughs> 이제, 이제.
히힛, 히힛, 아, 우우우우우.
엄마요.
나는 나 실에서 슝, 슝, 슝.
트리님, 저희 따라와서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줘요. 저희가 얼마나 재밌게 놀고 있는지.
네, 어떻게 되는지 모를게요. 아, 근데 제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죽고,
어, 뭐.
응, 엄마.
이렇게 죽고, 여기다가, 어, 기다려봐요.
엄마, 엄마, 엄마.
응, 왜, 왜, 왜?
이거 한 사람 보는 거 어떻게 했더라?
여기 있어요. 저 엄청 조그매요.
이렇게인가?
맞죠?
잠깐만요.
맞죠?
어, 안 돼!
맞죠?
너 이리 와.
잘못 들어갔어요.
나 쟤만 먹어.
오케이.
그러면 C가 지금 삼백 점이니까
엄마요.
아, 싫어.
팔백 점 정도 될 것 같은데, 한 번 불리하면
어, 됐네요.
쟤 먹고 싶어.
왠지 나도 쫑날 것 같은데 쟤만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덜트님이랑 천마님.
나 망했어!
오케이, 덜, 덜트님. 아, 진짜.
아, 진짜. 아.
단, 너도
아, 솔직히 불리하지 말자.
그니까, 분리하지 마.
불리하면 되잖아.
아, 엄마.
싫어. 그럼 네가 먹을 거잖아.
몰라요, 그것도.
빨리 가고 싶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왜 나가요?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분리가 있었다.
반이나 먹었어. 반이나 먹었어. 반이나 먹었어.
오, 다 먹었어요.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자, 그럼 잠깐만요.
다 먹었다.
육천 점으로 끝났네요.
플레이. 잠깐만요. 저 덜트님 저한테 와봐요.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네?
덜트님 거기 있어봐요. 저 덜트님 점수를 한번 먹고 끝나볼게요.
밴시켜요.
얼마나 큰지 시청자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어딨어요? 자, 천천히.
밴시켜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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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둘.
밴시켜요.
하나. 아.
선생님.
저런 거 아닙니다.
디브아.
님이 자살하는 겁니다.
어디 갔죠, 이야?
당신을 사랑한 나의 마음은 무조건.
에이, 마음. 오른쪽 끝으로 와봐요. 오른쪽 끝.
저 무조건 있는데.
와, 와,
오른쪽 끝으로 와봐요. 오른쪽.
아, 천마 이거 뭐야?
엄청 크다. 와,
자, 이만큼.
아이고, 아이고 묵직하다.
이게 되게 둔해져가지고 이제 어, 게임 플레이하기 하나 둘 셋 하면 나가는 거예요.
네.
아직 아직 아직. 하나 둘 셋 나가요.
하, 하,
나가요? 나가.
아, 잠깐만, 안
아, 아,
나가, 나가요.
나갔어.
빨리요. 아직, 아직, 아직! 나가요, 나가요. 지금 나가요.
나가요?
나 이,
네.
<laughs> 아, 진짜 아까워.
아, 아, 나가라고요.
아까워.
아유,
아, 진짜 아까워.
저 나갔어요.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주게.
천만 한 번만 더 먹고.
아, 그냥 나. 아, 그냥 나가요, 그냥 나가요.
천만 한 번만 더 먹고.
아, 한 번 더 먹었으니까 나가요, 그냥.
나가요? 왜요?
네, 나가라고. 아니, 이거 하면은 이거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게 시청자 여러분께. 어?
그냥 나가요?
아, 나가라고. <laughs> 아니, 기다려봐요. 잠시만요. 아니, 나가면은요, 그, 그 크기만큼 세포가 생겨요.
맞아요. 엄청나게 커요.
그거를 먹으면은 그 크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게.
알겠어요. 저 나갈게요, 그럼.
아직이요!
내가 나.
아직이요. 일- 일단 이 사람 좀 얼쩡대는 이 사람 좀 먹으면 안 돼요?
응.
아, 자꾸 얼쩡대는데?
저요? 저요?
응.
아니요.
왜 저요?
응?
자, 하나, 둘, 셋 먹어요. 하나, 둘, 셋. 나가요.
네.
빨리, 빨리, 빨리. 나 뭐. 오.
아싸!
뭐, 뭐, 이씨.
아, 진짜 하지 말라고.
뭐, 이씨. 제가 다 먹었어요.
안 돼.
어, 일 분 이내에 오천 점 달성하는 거 적겠어요? 돈, 아, 일 분 이내에 어떻게 오천 점을 달성해? 오, 달성했네요. 와, 이, 아, 이, 이 크기예요, 이
아, 저도 달성하게 좀.
아닌데.
크기. 이런 느낌?
달성하게 좀 저도요. 나가주세요.
싫은데요?
저도 도전과제 깨고 싶어요.
세로 플레이 할 건데요?
어?
자, 나갑시다.
플레이. 아, 그러면요.
먹었다!
어, 아, 그럴 수 있어요? 이천 점밖에 안 되는데요?
네.
갑시다, 이제. 나갑시다.
자, 이제, 자, 지금 십팔 분인데요.
우와, 진짜, 진짜 일 분 안에 이내로 오천 점 달성하기가 있어. 그것도 제일 신기하다.
잠깐만요. 자, 그러면 여기서 팀전, 팀전이요? 팀전?
네, 네, 팀전이요.
어.
팀전 할래요? 아니면은
아, 저
팀전, 팀전.
축구 할래요?
점령전, 점령전 좋아하는데, 점령전.
팀, 팀전, 팀전.
팀전?
네.
점령전.
팀전 시간으로 한 판 할게요.
네.
트리, 또 트리인가요?
몇 분으로 할까? 오, 십 분만 하죠?
네.
아, 팔 분?
좋아요. 에, 팔 분, 팔 분.
팔 분?
십 분?
팔 분, 팔 분, 팔 분.
팔, 팔 분?
응.
아직 다섯 시 십팔 분입니다. 십팔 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팀전하고 방종할게요.
방종이요?
네.
저 레드, 저 마인크래프트에 redstone 아주 좋은 맵 있는데, 그 계산기.
방종이요. 어, 그래요?
네.
오. 어.
나누기, 곱하기, 빼기, 더하기 할 수 있어요.
자, 이름은 똑같습니다. 시, 시작할게요.
아, 잠깐만, 아니야.
잠시만요. 칠, 칠 기회 좀 주세요.
어디로 들어가야 돼?
아이고.
트리요.
님, 아, 님 초록팀이네?
참여.
저 노랑팀인데.
나 눌렀는데 아니랬는데?
아, 진짜.
저 나갔다 올게요.
왜요? 아, 계속, 어차피 계속 그 팀밖에 안 돼요.
이거 팀전입니까? 아니면 점령전입니까?
아, 그래요?
팀전이요.
팀전이요?
어, 그냥 깃발 뺏기 한 판 하고 끝낼까요?
야, 나 빠르지? 나 빠르지? 느리. 나 빠르지? 나 빠르지?
<laughs> 씨.
나 빠르지?
아, 덜 개빨라, 이씨.
전 내가 먹을 거야. 안 돼.
어, 지금 빨간 팀이 일 등 하고 있는데, 지금 빨간 팀이신 분.
이씨, 우리
천만님.
저요!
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야, 나 빠르지?
제, 제가 이백 점이에요.
야, 나 빠르지? 야, 나,
아, 안 돼! 먹혔어, 파란 팀한테!
야, 나 빠르지?
빨간 팀한테 어떻게 먹혀요?
나 빠르지?
파란 팀!
나 빠르지?
야, 너
어,
나 빠르지?
뒤질 거야.
나 빠르지?
뒤져버릴 거야.
됐어.
죽여버리고 싶어. 너무 빨라, 쟤.
나 빠르지? 나 빠르지?
어?
잠깐만요.
아, 랄랄랄랄랄랄.
아, 지금 노랑 팀이 지고 있어.
랄랄랄랄.
아, 나 진짜.
<laughs> 그렇게 왜 놀아? 놀아야.
어, 잠깐만요.
아, 나보다 큰 사람, 나보다 작은 사람이었는데.
어, 지금 루키님이 참여를 못하고 있거든요.
나갔어요, 니?
그래서 트리님이 가만히 있는데 앞에 있어요.
아니.
건들지 마세요. 천만님
어, 너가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야, 얘 천마 어딨어?
이렇게.
나 얘, 나 천마 약 올릴래.
어, 플레이했습니다. 자, 어, 루키님은 파란색이었네요.
님, 님, 님. 기다릴래요? 저, 만약에,
어, 초록팀이 일 등이야!
당연하죠. 제가 어떤 팀인데.
님, 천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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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마님.
너가 일 등이 아니고, 네.
파란색 이거 먹는다.
알아요! 그냥
만약에 천마님이 저 먹으면은, 세 번 먹으면은, 제가 갈 때 뭐 사드릴게요.
네. 네. 진짜요?
네.
그런데 저
근데 먹을 수가 있다면요?
하루 동안, 한 달 동안 쉬, 쉬는 거예요.
살려주세요.
아, 아.
살려주세요.
아, 그, 아.
죄송한데, 땡땡에 한 달 동안 쉬는 거예요, 땡땡을.
살려주세요.
그래서 사주는 거 말고 돈 주세요.
싫어요. 아, 알았어요.
빠!
돈, 돈 천 원, 돈 천 원, 돈 천 원 줄게요.
아, 아,
아우.
아, 지금 내기 하시네.
왜 재미?
네, 얘는 좋아요, 재미.
<laughs>
아니. 잠깐만.
네.
뭐, 뭐, 이씨.
초록팀 다른, 아니.
못 먹어, 이씨.
아, 아,
<laughs>
<laughs> 오케이.
에.
바보 천만이 먹었습니다.
아, 좋겠다. 루키님 같은 팀 같아.
저 파란 팀인데요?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럼 누구지?
아, 그럼 각자 다른 팀이니?
네.
자, 그럼 만날 때마다 만나는 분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저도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자, 먹을 거 주실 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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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요.
나 죽이는 사람 천 원 준다. 나 죽이는 사람 천 원 준다.
하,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덜트님! 방, 방송에서 그렇게 협박을 하지 마세요.
혹시 쓰레기? <laughs> 혹시 쓰레기?
아니, 좀.
<laughs> 혹시 쓰레기?
야!
음.
들어갔다!
<laughs> 나도 들어간다. 혹시 쓰레기? <laughs>
됐다, 됐다. 아!
이거 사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되면, 아.
어, 엄청
아, 저 파도다.
와!
흥미진진한 있는 것 같은데.
살려줘, 살려줘, 살려.
세 번 먼저, 세 번 먼저 저 먹는 사람 천 원 드릴게요.
야이야!
저기 초록팀이다.
저 포도 같지 않아요?
자, 사 분
저 포도 같지 않아요?
아, 초록팀.
저 포도 같지 않아요?
어딨지?
야, 일로 와, 씨!
트리님 어딨어요?
저 천만님 먹고 싶어요.
여기 있어요.
저 천만님 먹고 싶어요.
아, 죄송합니다.
뭐요?
아,
아, 음.
어쩌라고요?
아, 진짜 연날리고 싶다.
천만님 지금 어디 계실까?
나는 무존심.
르르르르르.
아, 천마 먹고 싶었는데.
아, 돌트님 어딨어요?
왜 날 먹으려고 하지?
아, 천마 일로 와, 천마 일로 와.
저요, 여기요.
돌트님 뭘 자꾸 그렇게 뱉어요.
아, 진짜 짜증나.
뱉을 것도 없구만.
제가 밑에 따라 보장이 있나요?
당신을 향한 나의 향하는.
네, 노란색이니까요.
노란색이 저밖에 없나요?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겠는데? 나 노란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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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아니, 방금 전에 님이 쫓겼던 거 노랑팀이거든요?
아, 덕분에 먹고 싶어요. 왜 이렇게 빨라요?
아, 그래요?
오.
나 빠르지, 나 빠르지, 나 빠르지, 나 빠르지.
뭐이씨, 루키. 아, 너 느리지? 아, 너 느리지? 너 느리지? 너 느리지? 너 느리지? 아!
야, 나 세 번, 야, 나 세 번 먼저, 나 세 번 먼저 먹는 사람이야.
먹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
아, 엄청 재밌어요.
나 세 번 먼저 먹을 수 있, 나 세 번 먼저 먹는 사람이야.
와, 누군지는 모르지만 트리님의 호위무사가
와, 씨.
아까 엄청 짜릿했어요.
있어. 트리님의
와, 나 순간 개 무섭다, 진짜. 씨.
아니 트리님의 호위, 호위무사가 있다고!
어, 맛있는 거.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야, 저 세 번 먼저 먹는 사람 천 원 드릴게요, 진짜.
아니, 한 번도 못 먹겠는데 세 번은 어떻게 먹어요?
응.
그건 두 번, 두 번.
그럴 수가 있겠노.
한 번도 못 먹겠는데 두 번은 못 먹겠
아이, 그냥 두 번 먹어요.
한 번도 못 먹는데 세
뭘 그래요.
알았어요.
번을 먹을 수가 있겠노.
어딨는데요, 님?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알려주면 솔직히 바보지.
어.
님 파란 팀이에요. 노란 팀이에요. 초록 팀이에요.
<laughs> 우리 우리 루키 우리 루키 우리 루키 때문에
아, 진짜. 아.
우리 덜트, 우리 덜트.
나
아, 진짜 시끄러워.
야이
아, 우리 덜트 우리 천 원짜리 덜트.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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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어휴, 천 원짜리 천마.
아,
야, 씨! 내 거 누가 건드려.
내가 룰을 좀 바꿀게. 천 원, 아이, 천만 세 번 먹는 사람.
흠. 오케이, 천마 내놔, 씨.
아니, 아니야. 그냥 나 먹어.
아.
그냥 나 먹어. 그냥 나 먹어.
아, 나 파란 보고
야! 엠 먹어!
당신을 향한 나의 마음은
아이고, 아이고.
와, 또, 또!
아이, 거참 시끄럽네요.
와, 미치겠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아, 먹일 듯. 삼, 이, 일. 장난이야.
저거 몇 정도 남았어요?
님 재결합 이십 초 남았잖아요.
따라가면 된다! 따라가면 내가 우승인가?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아이고.
우와, 커졌다.
샤샵, 뽕! <laughs> 뿅!
와, 핵꿀잼.
아, 진짜 왜 그래요?
자, 이제 일 분 이십오 초 남은, 일 분 이십 초 남은 상태에서 저희 팀 이기고 있고요.
조용히 좀 하자. 아.
저, 저 먹은 사람 아무도 없고요.
저희 팀이 지고 있어요.
저 먹은 사람 아무도 없고요.
에, 먹으면 찾을 거예요.
저 먹은 사람 아무도 없고요.
<laughs> 제 이기는 거 포기했어. 제 이기는 거 포기했어요.
저는 겨우 삼 등밖에 안 돼요.
돌트님 어딨지?
그래가지고
전 솔직히 말해서 나 이거 진짜 많이 봤어요.
삼 등.
아, 그래요? 몇 렙인데요?
저 레벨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저 이거 진짜 많이 했어요.
지금 오십,
저 레벨 삼십 렙이요.
저 이거 이 년 전부터 했어요.
사십,
아.
아, 덜트님, 덜트님 이리 와요.
사십육 초 남았어요.
싫어요.
저 천 원 먹고.
누가 가? 아, 오라면 누가 가요?
거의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
야, 같이.
하지 마. 루키님.
아 진짜 피곤할 때 진짜 여자애들 같네.
야, 천만!
아, 아, 우리 드리.
아, 우리 틀이야. 아, 나, 나, 내가 틀이지. 아, 내가 틀이지. 에헤, 에헤.
어? 어? 뭐야? 뭘 달고 다녀?
응아! 응야!
뭘 달고 다.
응가!
저 먹은 사람 아무도 없고요.
<laughs> 자, 십, 시, 어, 끝나기 십 초입니다.
저 먹은 사람 아무도 없고요.
십, 구,
십일, 팔,
저 한 번,
팔, 칠,
칠, 육,
한 번만 더 해요.
육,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얘 나 먹은 사람 아무도 없다.
일. 잠깐만, 덜트님 어딨어?
나 먹은 사람 아무도 없다.
잠깐만, 잠깐만요. 덜트님 어디 있었어요? 자, 자, 이제 방종할게요.
저 위, 가, 저 가운데요.
여기까지 트리였습니다. 아.
재밌다.
얘 나 먹은 사람 아무도 없다.
자, 덜트님이 네 개에선 이겼군요.
아, 나 천 원 내놔.
아, 언제요? 준다 했지. 저희가 준다고 한 적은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방종할게요. 안녕, 여러분.
아, 이제 스페셜 샌드 할래?
굿바이.